오늘의 시공은 얼마입니까?
오늘의 시공은 80만 원입니다. 오늘은 GV70 아주 인기 많은 우유니 화이트 색상 신차 검수를 모두 마쳤고 우리 매장에서 신차 패키지 작업을 할 예정이며 지금 썬팅은 다 끝나 있는 상태고 앞으로 유리막 코팅, PPF, 그 다음에 전면 발수 코팅 이러한 작업들이 좀 남아 있고 오늘이 또 이제 프라이데이잖아. 프라이데이. 이제 내일 출고를 하지 않고 월요일 날 출고를 할 예정이다. 자, 지금 기본 PPF까지는 지금 다 돼 있고 이제 재단기를 사용한 컵, 엣지, 그 다음에 주유구, 트렁크 lid를 포함해서 라이트까지 지금 PPF가 다 돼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계약자분, 차주분이시지? 차주분께서는 이제 40대 남성분이시고, 그 다음에 솔라가드 노블레스 K 플러스를 선택하시게 된 이유는 이제 기존에 반사필름을 많이 사용하셨지만 노블레스 K만의 특별한 색감이 있다. 그래서 약간 이제 반반사 계열의 필름이고 결과적으로 따지면 반사 필름이긴 한데 반사가 조금 적은 관계로 반반사라는 표현을 쓰고 있고, 노블레스 K 플러스를 선택을 하시게 된 계기는 색감 때문에 선택을 하셨는데 색감이 이제 약간 푸른빛도 돌면서 밤에는 일반 필름처럼 보이셔가지고 높은 열 차단율과 약간 은은하게 비추는 반반사 느낌을 좋아하셔서 우리 이제 솔라가드의 노블레스 K 플러스 제품을 선택을 하셨다. 그래서 40대 남성분께서는 이제 패밀리카 위주가 될 거고, 전면은 30% 농도, 측 후면은 15% 농도로 표준 농도로 진행을 하시게 됐다. 그래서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솔직히 이번 주 같은 경우는 좀 한가하단 말이야. 차가 많이 안 들어왔어. 그래서 현대기아가 6월 말까지 이제 상반기 마감을 치고 7월달, 오늘이 이제 7월 초인데 7월 초부터 다시 차량이 들어오고 있는데 거의 이제 초창기 지금 이제 들어오기 시작하는 그런 차량들이고, 뭐 가장 무난한 등급의 가장 무난한 옵션이 달고 있다. 그리고 항상 얘기하지만 제네시스 시리즈는 휠 빼고 모든 부분이 다 똑같다. 휠은 따로 옵션을 추가를 하지 않으셨어. 그래서 기본 이제 휠인데 겉으로 봐서는 등급이 높고 낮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절대 티가 나지 않는 제네시스이기 때문에 썬팅 부분을 좀 포인트를 주시는 고객님들이 좀 많으셔. 그래서 지금은 열 차단율 보면은 여기서 하나 포인트가 있어. 뭐냐면은 지금 이렇게 보면은 똥똥똥똥똥똥똥똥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보이나? 요거는 썬팅 작업이 끝나고 나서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첫 번째로 썬팅이 바로 끝나게 되면은 이러한 자국들이 다 생겨. 똥똥똥똥똥똥 생기고, 그 다음에 똥똥똥똥이 없고 자기네들끼리 물이 뭉쳐. 두 번째 단계는. 그 다음에 세 번째, 어느 정도 건조가 되게 되면은 이제 남아서 건조가 모든 작업이 끝나게 되면은 위에보다는 밑에가 수포가 좀 많이 생기는 편이야. 그 이유는 좀 지식 자랑을 하면은 우리는 우주에서는 모든 사람들이 중력을 받잖아. 중력을 받기 때문에 물은 위에서 밑으로 흐르기 때문에 위에 있는 물이 다 뭉쳐서 밑으로 내려와서 가장 마지막 밑에 부분만 기포가 좀 남는다. 이 부분이 다 없어졌다 하면은 썬팅에 대한 건조 작업은 다 끝난 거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지금 전면을 먼저 작업을 했어. 그 다음에 측면 작업을 했는데 똑같은 시간에 작업을 하고 먼저 작업을 하고 나중에 작업을 했는데 측면에는 기포가 남아있고 전면에는 지금 기포 자국이 다 웬만큼 다 없어졌어. 가장 먼저 시공을 하고 나서 몇 시간 안에 이 부분들이 없어지기는 해. 지금 같은 날씨에는. 겨울에는 좀 더 오래 시간이 좀 가겠지만, 근데 기포가 없다 그래서 완벽하게 건조가 돼 있는 상태는 아니야. 대신에 가장 먼저 썬팅이 끝나고 차량을 출고를 해서 야간에 운전을 하다 보면은 약간 그런 증상이 있어. 겉으로는 다 건조된 것처럼 보이지만 상대방 라이트 불빛이 내가 나인시가 있는 것처럼 불빛이 퍼져 보이는 경우가 있어. 이렇게 되면은 아직 건조가 다 되지 않은 상태다. 그리고 이제 약간 시야감이 좀 불편할 수도 있는데 이러한 부분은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한 달까지도 가지만 요거는 이제 온도에 따른 편차기 때문에 한 일주일에서 한 달 정도 기간을 보면은 필름은 완벽하게 건조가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고객님께서 이제 물어보시는 게 있어. 창문 열어도 돼요? 오늘 가져갔는데 창문 열어도 돼요? 항상 물어보신단 말이에요. 항상 안내를 해드려도 차를 바꾸실 때마다 또 물어보시는 고객님들이 있는데, 요 차 아주 좋은 교보재가 있네. 차 같은 경우에는 제네시스 시리즈는 트림을 뜯고 작업을 해. 틈이 원체 좁아가지고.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옆면만 지금 붙어 있단 말이야. 근데 이게 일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종이를 집어넣지, 이런 부분들이 일반 고객님 입장에서는 창문을 열지 말라고 일부러 이렇게 붙여놓은 걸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 창문을 열지 말라고. 근데 그게 아니야. 뭐냐면은 여기를 만져보면은, 자, 이게 지금 그냥 일반 물이거든? 물을 엄청 빨리 흡수를 해. 습지야. 우리는 이거를 깍지라고도 부르는데 결과적으로 따지면 이게 습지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뭉쳐있는 물들에 대해서 필름에 아직 남아있는 물기들을 빨리 빼려고 이거를 꽂아 놓는 거지, 일반적으로 고객님들이 생각하시는 요게 있기 때문에 창문 열지 마시오, 그건 아니란 말이야. 그러니까 더 빨리 건조시키기 위해서 이런 것들을 꽂아 놓는다. 그러니까 목적 자체는 빠른 수분을 흡수하기 위해서 하는 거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고, 자, 그래서 우리 GV70 형님 차량 출고는 이제 월요일 날, 이제 내일 모레 정도, 이제 남아있는 작업은 세차, 탈지, 그 다음에 유리막 코팅, 그 다음에 전면 발수까지 내일 다 마무리를 하고 건조 작업을 통해서 이제 그 내일 모레 출고할 예정에 있다. 그리고 또 하나 포인트를 보면은 제네시스 시리즈는 약간 이제 B 필러라든가 하이 글로시 부분에 대해서 스크래치가 많이 있기 때문에 이제 데미지가 있을 수가 있는 그런 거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비닐 요게 있는데 예전에도 한번 설명한 적이 있었는데 이상하게 제네시스 시리즈는 이러한 비닐도 상당히 두꺼워. <laughs> 일반 차들이랑 틀리게. 그래서 거의 솔직하게 많이 우리 매장에 차가 들어오지만 제네시스는 도장 불량이라든가 트림 불량, 그 다음에 이런 데미지 상당히 적은 편이야. 한 확률로 따지면은 한 0.1%도 안 되는 것 같아. 그렇기 때문에 제네시스 시리즈는 거의 현대에서도 많이 신경 쓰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완벽한 차량 컨디션을 가지고 입고가 되는 편이다. 이렇게 해서 이제 솔라가드 노블레스 K 플러스, 그러니까 노블레스 K가 있고 노블레스 K 플러스가 있는데 K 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제품이고 색감이라든가 열 차단율이 조금 개선이 돼서 K 플러스란 제품이 나왔고, 동급의 제품은 솔라가드 프리미엄에 퀀텀이 있다. 같은 등급이다. 같은 등급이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작업을 해서 이제 내일 모레 출고할 예정이고, 앞으로도 저희 비디브로스 솔라가드, 버텍스, 글라스 틴트, 레이노, 레인보우 프리미엄까지 여러 가지가 지금 가맹이 되어 있습니다. 궁금하신 거 언제든지 전화나 댓글을 써주시면은 언제든지 친절하게 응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서 구독과 관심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썬팅 필름 시공은 모두 비디브로스. 신차 패키지 유리막도 비디브로스. 걱정 말고 맡겨줘요 비디브로스.